지금부터 어, 즐거운 팬아트 소개 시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팬아트. 아우, 이건 귀여워. 어, 이건 귀여운 거야. 이거는 저번에도 한번 보내준 것 같은데 그 밑에 다른 걸로 바꿔주셨어요. 사진을 좀 바꿔주시고 조금 바꿔주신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은 저걸로 일단 해놓고요. 굉장히 귀여운 팬아트죠? 음, 이런 거는 굉장히 조금 사랑스럽습니다. 네. 다음 팬아트. 아, 인생 네컷. 다시 한번 보내주셨네요. 인생 네컷. 껨슈 인생 네컷이라고 합니다. 여기 밑에 뭐라고 써있지? 이 밑에가 잘 안 보여. 확대해야 돼. 완성 날짜 십일월 이십, 아, 십일월 이십일일에 <laughs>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사장님이 이걸 봤을 시에 전 이십오일 학원에 있어요. 아, 민주님은 지금 아직 안 들어오셨구나. 네, 학원에 계신 민주님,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 밑에 거를, 네, 보여. 오, 사진 다 마음에 드는데? 요 밑에 두 개 사진은 뭐냐면, 그 예전에 제가 테니스쇼라는 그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거기서 그 관객분들이랑 찍은 사진. 네, 그 사진을 제가 인스타에 올렸는데, 어, 그거를 발췌해서 올려주신 것 같아요. 귀엽네요. 아. 자, 다음 팬아트. 아마 다시 인생 네컷일 거예요. 네, 두 번째 인생 네컷. 어린 시우, 네, 바보엉아. 이거 좀 키워서 좀 쭉 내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잘 안 보이니까. 자, 어린 시우. 참고로 네컷 하느라 엄청 걸렸어요. 사진 뒤에 자르고 자르고 꾸미고 해서 사장님 이쁜 사진 고르느라. 아, 저게 약간 저를 돌려간 거죠. 아, 이쁜 사진이 없었다. <laughs> 자, 처음에 어린 시우. 어우, 이거 사진 진짜 이쁜 것만 잘 골랐네요. 자, 바보엉아. 융성형은 지금 뭘 들고 있는 거야? 치즈를 들고 있나요? 네. <laughs> 바보시우. 자, 그리고 야, 이거는 저번에 그 딩굴딩굴 실시간 할 때, 실시간 할 때 올려 제가 했던 그거네요. 아, 도배가 뭐냐면 같은 말을 계속 듣는 걸 도배라고 합니다. 김판길님, 네, 어서 오세요. 저걸 어떻게 또 잘 이렇게 하셨네요. 여기 인생 네컷 사진. 아, 다 약간 기가 막히게 마음에 드네요. 자, 다음 팬아트. 아, 이게 진짜 팬아트지. 그렸잖아. 아, 그렸잖아요. 자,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은빈님이 보내주신 팬아트입니다. 민수, 재민이, 철수. 귀엽지 않습니까? 예? 민수. 어, 지금 딱 민수 옷. 지금 딱 민수 옷. 그 다음에 재민이 옷은 약간 한쪽. 요거 내려간 거. 네, 재민이 옷. 아, 철수 옷 대박. 옷이 바뀌었잖아요. 아, 그 바뀐 옷으로 바꿔서 어, 제대로 그, 어, 제대로 그려주셨네요. 오, 디테일. 디테일 살아있죠?
<laughs> 잠시만요. 이거 음악 바꿔. 아, 이게 약간 조금 껨슈 느낌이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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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사장님이 민소 뺏었다고? <laughs> 아, 이거 잘 그려졌네요. 네, 고맙습니다. 장현진님 어서오세요. 자, 다음 팬아트. 아, 자. 직접 그리고, 아, 직접 쓰고 사진을 붙이고 엄청 큰 팬아트예요. 엄청 큰 팬아트. 아, 회사 이름 껨슈 주식회사. 보내는 사람 주연. 이름 안시우 안세우. 자, 여기 팬아트 보내는 곳. 자, 이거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방송하는 날 월, 화, 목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안 하는 날 주말. 어, 그리고 수, 금은 랜덤. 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이것도 괜찮네요. 사진을 그러면 직접 뽑으신 건가요? 저 사진 진짜 몇 장 안 되는 잘 나온 사진인데, 네, 마음에 듭니다. 어, 요거 피에이씨이큐 팔십삼 지메일 닷컴. 네, 요거 팬아트 보내는 곳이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진짜 사원증이 더더욱 발전되고 있네요. 네. 자, 다음 팬아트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여기를 읽어주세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백구입니다. 어, 백구가 일단 머리가 하늘색인 건 맞고, 아, 몸도 일단 제가 하늘색 레깅스, 올인원 레깅스를 입고 있습니다. 네. 동생이 그렸는데 너무 엉망이네요. 아, 동생이 그렸으면 맨날 그 우는 동생인 것 같은데, 어, 이거 엄청 동생이면 어린 우리 친구가 그려준 거나요? 얼굴에 그 바코드까지. 박수. 아, 이거 진짜 잘 그린 거야. 애기들이 어쨌든 그 백구를 한번 볼 수 있... <laughs> 허리가 휘었어요? <laughs> 아, 진짜 이제 보니까 허리가 휘었네요. 저게 약간 허리가 휜 게 아닙니다. 그 모델 라인, 그 모델 포즈, 그 약간 조금 뭐 약간 뭐 이런 느낌, 뭐 이런 느낌, 네. 그 모델 포즈를 그려준 거예요. 어, 굉장히 제가 모델 같다. 뭐 이렇게 동생 눈에는 제가 모델로 보인다. 뭐 이런 거를 이렇게 알아야지. 그 허리가 휘었다 그러면 어떡해? <laughs> 네, 아. 자, 그러면 다음 팬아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뭐야? 아, 골든벨. 이거 라라 골든벨이네요. 네. 직원들아, 아, 아, 음, 미안하다. 퍼즐 너무 어렵. 밑에를 보여줘야겠죠? 한번 넓히고. 자, 여기를 보시면은 밑에 글. 퍼즐이 너무 어렵다고. 퍼즐이 너무 어려-, 이거 잠깐만, 이게 잠깐 내려갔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laughs> 골든벨. 아니, 난 진짜 퍼즐에 내가 좀 약한 것 같아. 한민호님 어서오세요. 눈이 없다고? 눈 있잖아. 이렇게 크게 눈이 있는데? 나 눈 있어. 다음 걸로 바로 넘어갔네요. 안양말. 안양말. 네. 양말 물고 있는 안양이. 네. 은비님이 보내주신 거고요. 이거 잘 보면은 이게 그거다. 그리고 저거는 붙인 거야. 보여줄게. 이거 봐. 여기에 종이를 덧댔어. 그치? 맞죠? 이거 종이 덧댄 거 맞죠? 이거는 약간 지금 내가 봤을 땐 잘못 썼네. 지금 대충, 아유, 귀찮은데 대충 쓸까 하다가 잘못 쓴 거야. <laughs> 네, 아, 이것도 귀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팬아트 넘어갈게요. 아, 이거 진짜 팬아트야. 가까이서 보자. 이수빈님. 아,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꼴배추 컵헤드 써있죠? 네, 꼴배추 컵헤드 써있고, 역시 금손이 필요해. 눈을 못 그림, 손이 이상. 아, 눈은 괜찮은데 저 제 생각에는 몸이 너무 커요. <laughs> 그리고 <laughs> 이 녹즙평화인데, 녹즙평화 머리가, 아, 이거 약간 그거 알, 아나요 여러분들? 그 무채 쓸 때 하는 그 무칼 있어요. 채칼. 네, 그 약간 채칼인지 아니면 그 녹색, 녹색 스포츠 머리에 청양고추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를 올려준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수박 머리라고 하는데, 음, 약간 청양고추를 올려놓은 것 같기도 합니다. 네. 항상 그림이 더 멋져요? 장난 아니? 여기 써있죠? 수박, 고추, 피클, 오이, 시금치, 상추, 청포도, 케, 케일, 브로콜리, 양배추, 아보카도. 지금 이분도 알고 있어요. 녹즙은 왜 이러지? 아, 녹즙이 왜 그런지 나도 궁금하다. 어, 나도 궁금해. 아, 이 팬아트 진짜 이건 정성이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이수빈님 들어와 계신가요? 너무 고맙습니다. 자, 그럼 다음 팬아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팬아트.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여야 돼. 이거 램팡이님이 보내주신 건데, 게임 왕국의 슈완디아. 저 다들 뭔지 알겠죠? 슈완디아님. <laughs> 빠삐 꼬끼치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귀엽네요. 오, 게임 저하.
중요한 건 휴완갸님. 아니 뭐야, 안 닮았다. 야, 뽀짝 조용. 뽀짝 조용. 어, 눈을 뜬 거죠. 눈을 뜨고 웃고 있는 거죠. 음, 웃으면 눈이 저렇게 됩니다. 워리어라고? <laughs> 가운데가 누구냐면, 네, 접니다. 귀엽죠? 자는 거 아니고 그 게임 패드를 들고 방긋 웃고 있는 거지. 응. 일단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안 닮았긴 했다? 민짱아 조용. 민짱이 조용. 여기죠. 게임 왕국의 슈완갸. 완자 아니죠? 완갸죠. 네, 완자 아니에요. 자, 다음 팬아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갓오브워네요. 이놈의 자식 출가도 안 찍어? 아, 지, 죄송해요 아빠, 빨리 찍을게요. <laughs> 아, 여러분들 그 진짜 얼굴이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네, 출근카드 안 찍으신 분들은 빨리 출근카드 찍어주세요. 아, 정말 화가 많이 납니다. 예? 출근카드 찍어주시고, 이 배 왕자 제 몸을 어떻게 어디서 봤나? 와, 내 몸이랑 거의 싱크로율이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 예, 한 이 정도 됩니다. 아, 몸이 정말 비슷하네요. 몸이 정말 비슷해요. 와우. 아이가 표정이 약간 썩었네요. <laughs> 지금 여러분들의 표정? 얼굴이 썩었습니다. 저거 언제 거냐고? 글쎄요. 저거 무슨 영상에서 발췌한 것 같습니다. 네. 어, 닉네임님, 네, 어서 오시고요. 표정이 어린 시우 혼내는 시우 아빠라고? 몸도 안 똑같아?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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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O Y O N G. 조용. 곧 토할 것 같은 몸이라고? 머리가 이렇게 갈라지지? 자, 다음 팬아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팬아트. <laughs> 이건 왕새우다. 이건 정말 왕새우야. 와우. 근데 새우가 좀 징그럽다, 이거. 이거 약간 그 뭐지? 약간 어린이 그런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그 몬스터 같지 않아요? 몸이 정말 닮았다고? 조용!
어, 이거 징그럽다, 이거는. 아, 이건 라, 아, 이건, 이건 나 아니야. 이건 새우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랍스타입니다. 저 아니에요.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세요. 저는 랍스타가 아닙니다. 저는 새우예요. <laughs> 똑같다. 몸이 닮았네요. 뭔데? 아, 뭔데, 니네? <laughs> 자, 다음 팬아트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귀여워. 너무 귀엽습니다. 자, 이거는, 어, 혜인님이 정말 캐릭터별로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어서 이거는 다 다운을 받아놨어요. 이거는 그냥 좀 빠르게 보내드리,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저고요. 자, 이건 동네 누나. 이건 동네 누나는 약간 뭔가 기억이 미화돼 있어. 절대 이렇게 안 생겼거든요. 제가 동네 누나를 요즘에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 어, 난 내가 못 보겠어. <laughs> 자, 다음. 철수. 이거 뭐야? 터번을 하고 있나요? 네, 철수. 재민이. 재민이는 그 지금 멜빵 바지 안에 잠수복을 입고 있네요. 네, 재민이. 테미리스. 이건 뭐야? T E K K I S. 테키스요? 오타가 났네요. 네, N이 아니고요. K가 들어가 있어서 네, 테니스가 아니라 테키스가 됐습니다. 뭐지? 좀 뭐 이렇게 보면 무슨 말이 되나? 테키스? <laughs> 자, 다음. 아, 녹즙. 녹즙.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오, 귀여워. 녹즙 귀여워. 어, 마음에 들어요. 옆집 형아. 머리를 가려놓으니까 진짜 다른 캐릭터가 됐네요. 머리띠도 없었어? 저게 머리띠 대신 저걸 해놓은 것 같아. 자, 테키스 사진. 아, 조선의 왕. 조선의 왕. 아, 임금님. 기가 막히죠? 임금님. 부자시우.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 껨슈 view 보셨어요? 한 이백, 삼백 이렇게 나와요. <laughs> 겜슈로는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 팬아트. 자, 여긴 테니스고 여긴 테키스입니다. 뭐가 맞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테키스, 테니스. 예, 저도 헷갈려요. 자, 다음. 아, 이거 뭐야. <laughs> 자, 일진형아네요. 네, 일진형아. 네, 깻잎, 아, 깻잎이래. 자꾸 내가 깻잎이래. 미역이죠? 아, 이거 징그럽네. 아, 미역국에다 사람을 몇 개를 넣어놓은 거야? 여섯 개를 넣어놨어. 국물은 진하겠네요. 네. 일진 미역국. <laughs> 아, 진짜 일진 미역국이네요. 예. 아, 이거는 난 도저히 미안해서 못 먹겠다. 아, 이거는 미안해서 못 먹겠어요. 아, 근데 미역국 먹고 싶다. 자, 다음 팬아트. <laughs> 다이님이 보내주신 거. 어? 꼴배추들이 저기 있네. 자, 꼴배추 삼 대장이죠. 폴가이즈, 컵헤드, 어, 엔터 더 건전. 이거 세 개가 정말 꼴배추입니다. 정말 양아치 게임. 꼴도 보기 싫은 게임. 폴가이즈, 컵헤드, 엔터 더 건전. 진짜 보기 싫어. 눈이 똑같아요. 뭔데? 아, 나 어처구니가 없네. 아, 틱톡, 아, 틱톡을 얘가 요즘에, 어, 요즘 잘 안 하는데, 제가 진짜 조만간 한번 꼭 들어가서 댓글 꼭 달게요. 네. 저 팬 영상은 다 보고 있어요. 네. 눈이 저 정도면 여러분들, 그, 단축구멍보다 작은 거예요. 저게 그 건빵에 구멍 두 개 있죠. 그 느낌이거든요. 지금 딱, 딱 여기만 보면은 건빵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게 지금 팬아트입니까, 지금? 사람 눈에다가 건빵을 붙여놨어요? 장, 그, 이게 진짜 꼴배추네, 진짜. <laughs> 아, 정말 여기 삼 대장이네요. 아, 폴가이즈, 컵헤드, 엔터 더 건전. 아, 너무 꼴보기 싫어요. 아, 일단 건빵 팬아트. 이건 제 팬아트 아니고요. 건빵 팬아트입니다. 네, 다음 팬아트 넘어갈게요. 아, 이거는 오인분 그거네요. 수환 형은 일단 열, 일단은 둥근 건 혼자 다 하고 있어요. 둥근 해. 용성이 형 제일 큰 거. 나는 왜 이렇게 표정이 또 썩어 있어. 유한이 바보가 돼 있고요. 진곤이는 쪼요를 하고 있죠. 네. 자, 다음 팬아트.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아, 너무, 너무 다정하다. 이거 직접 그린 건데, 이거, 이거 그린 거야. 철수, 옆집, 얜, 얜 머리띠 한 거, 얜 누구야? 봉구인가요? 예, 봉구 같고요. 그 다음에 일진, 그 다음에 민수, 녹즙. 얘는 누구야? 얘는 누굴까? 얘, 얘는 아빠인가? 얘는 올바른, 요평아, 테니스가 여기 있네. 어린슈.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저 이거 인스타에 좀 올릴게요. 어, 최고. 너무 고맙습니다. 동네 누나라고? 아, 동네 누나야. 순간 테니스 형 목 돌아가 있는 줄. <laughs> 아, 네, 은우님 들어가세요. 아, 밀크님 어서오세요. 아, 어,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담아, 아프지 마. 어, 얼른 가서 쉬어. 몸조리 잘해. 아프지 마. 아, 네. 올바른 되게 귀엽네요, 진짜. 이게 진짜 디테일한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자, 책. 올바른 책상. 유일하게 올바른만 지금 책상에 앉아서 책을 보고 있는 그런 느낌. 굉장히 디테일하다는 느낌. 여기서 조금 더 키포인트는, 어, 엉덩이가 책상에 걸터 있다는 거죠. 네, 마음에 듭니다. 오늘 동네 누나 많이 나오네, 진짜. 자, 다음 팬아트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봐야 되나요? 일진형, 아, 뭐 표정이 뭐 어때서 혀 집어 넣으래구. 그랬더니 짜장영어가 야, 너 뭐하냐? 그 표정 뭐냐? 네, 이러고 있는 느낌인데, 지금 혀 위에 일진형어가 올라와 있는 거, 이거, 아, 톰과 제리구나. 어, 그래서, 아, 민주님 어서오세요. 좀 전에 민주님 팬아트 지나갔는데, 아, 톰과 제리. 아, 귀엽습니다. 네. 아, 요런 느낌. 맞네. 둘은 약간 톰과 제리 느낌이긴 하거든. 네. 다음 팬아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얼굴만 너무 하얀 거 아니야, 지금 이거? 로기티비님 어서오세요. 이거 지금 얼굴만 너무 하얗고 지금 이 정도면은 태닝샵에 가갖고 얼굴에 비닐을 턱까지 내린 다음에 몸만 태닝한 사람이거든요, 지금 이 정도면은. 네. 지금 약간 합성이 잘못됐어. 이거 아니야. 자, 다음 팬아트. 자, 안양말, 안양말, 머리 녹, 노란색 안양말. 이거는 그냥 그대로 캡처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팬아트는 다 봤습니다. 잠시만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오늘의 일 등 팬아트를 뽑아야겠죠? 오늘의 일 등 팬아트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 이거는 뭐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오늘의 일 등 팬아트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의 일 등 팬아트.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